안녕하세요. YBM 이포여학원 종로센터에서 SoCool 스피킹 청취를 담당하고 있는 나래쌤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이 잘 못 알아들을 수 있는 하지만 어렵지는 않은 그런 문장을 가지고 와봤어요. 오늘은 약간 연음 같은 게 좀 까다로울 수도 있는데요. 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문장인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as two legal substances, alcohol and tobacco.
네, 다시 들려드릴게요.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as two legal substances, alcohol and tobacco.
네, 이제 마지막이에요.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as two legal substances, alcohol and tobacco.
네, 조금 길었죠? 네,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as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as two legal substances,
two legal substances, alcohol and tobacco.
alcohol and tobacco 였습니다. 네, 뭐였냐면요. 어떤 의미였냐?
But pot
하지만 pot, pot이라는 게요. 대마초, 마리화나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네, 마리화나는 근데 뒤에는요.
might not be as harmful as
Might not be as harmful as 했네요. Might not이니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죠? 대마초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As harmful as 했네요. 뭐뭐만큼 뭐뭐 안 할 때 as, 형용사 as 이런 표현 들어보셨죠? As harmful, harmful 하면은 해로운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뭐뭐만큼 해롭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뭐만큼이요? 근데 two legal substances 했네요. Legal 하면은 법, 법적인, 다시 말해서 네, 합법적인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두 가지 합법적인 물질, 그것만큼 해롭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합법적인 물질 뭐냐면 바로 alcohol, 술이고 그 다음에 and tobacco, 담배, 술과 담배, 이것만큼 해롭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대마초는 불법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더 어, 해롭지 않을 수도 있다. 뭐 약간 이런 의미였네요. 네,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얘기하면은 이 사람들 말을 잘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귀가 쏙쏙 뚫리는 것 같은, 하나하나 단어가 들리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을 받으시려면 여러분이 이런 발음을 다 정복하시면 돼요. 어떤 식으로 하는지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as two legal substances.
강조함을 잘 살려주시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연음이랑 어, 억양 이런 게 생기면서 이 사람들이 하는 말하고 아주 비슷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발음이 잘 들리게 되거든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어디가 중요한 말일까요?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어디가 올라가죠? Might하고 harmful 올라가는 거 느끼셨어요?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이렇게 되는 거 느껴지죠? 그러면 but pot 뒤에 볼게요.
But pot might not be as
Might not be as, might not be as 붙여서 내려주세요. As harmful as가 물론 하나의 표현이긴 하지만 might not be as harmful as 이렇게 발음하는 native는 없습니다. 중요한 말만 강조해서 말하거든요. 그래서 앞에 있는 as 부분이 앞쪽에 might not be에 오히려 붙어버려요. 그래서 발음을 might not be as, as 이렇게 하지 않죠? As 약하게 해주세요. 발음 한번 해볼게요. 제 뒤에 해보세요. Might not be as. 한 번 더 해볼까요? Might not be as. 그 다음에 해로운은 harmful. 네, 풀이 아니라 full. 바람 새는 소리 내주세요. 발음해볼게요. Harmful.
한 번 더 해볼까요? Harmful. 그 다음에 as가 또 안 중요한 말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붙여서 내리셔야 돼요. Harmful as. 이렇게 내려갑니다. 발음해볼까요? Harmful as. 연결해볼게요. Might not be as harmful as. 한 번 더 해볼까요? Might not be as harmful as. 그 다음에 뒤에 들어볼게요. 강조한 말. 올라가는 부분은
Harmful as two legal substances.
어디였어요? To legal. Legal이 강조되죠. 왜 legal 강조했을까요? 네, pot, 대마초 같은 경우는 불법이잖아요. 근데 오히려 합법적인 거. 그거랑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to가 중요한 게 아니라 to legal substances 이렇게 올라갔네요. 억양 한번 살려볼게요. 제 뒤에 따라해보세요. To legal substances. 한 번 더 해볼까요? To legal substances. 자, 그럼 연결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Might not be as harmful as two legal substances. 세 박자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as two legal substances.
네, 세 박자 느껴지죠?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as two legal substances. 네, might not be 다음에 안 쉬게 주의해주세요. Might not be as까지 붙여야 됩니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우리나라 말이랑 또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발음을 좀 여러분이 헷갈려 하시는 게 있는데요. 바로 알콜이라는 말. 영어로 하면은 알콜이 아니죠. 어떻게 말하는지 다시 볼게요.
Alcohol
세, 어, 삼음절이에요. 네, 그래서 알콜 이음절이 아니라요. Alcohol. 삼음절이라는 거 이거 꼭 주의해 주세요. 발음 한번 해볼게요. Alcohol. 한 번 더 해볼까요? Alcohol. 네, cohol. 이렇게 이음절, 뒤에 이음절입니다. 콜이 아니라요. Alcohol. 이거 주의해 주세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Alcohol. 그 다음에 뒤에 담배 같은 경우는요. Tobacco가 아니죠.
and tobacco.
Tobacco. 어디 강세요? 배 두 번째 있습니다. 옆으로 당겨서 길게 발음해 주시는 거예요. 발음 한번 해볼게요. Tobacco. 한 번 더 해볼까요? Tobacco. 자, 그러면 두 개 연결시키면요. Alcohol and tobacco. Alcohol and tobacco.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연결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as two legal substances, alcohol and tobacco.
네, 이 리듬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음성 따라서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as two legal substances, alcohol and tobacco.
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as two legal substances, alcohol and tobacco.
네, 그러면 이제 진짜 잘 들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셔야겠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ut pot might not be as harmful as two legal substances, alcohol and tobacco.
네, 어떠세요? 처음부터 잘 들리시죠? 귀에 쏙쏙 들어오는 느낌 느껴지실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이제 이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말하는지를 아셨거든요. 특히 as, 형용사 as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as, 뒤에 있는 as가 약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주의해서 잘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나래쌤이었습니다.